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지금 인터넷 한번 임영웅 이름 검색해 보셨습니까? 지금 온 기사는 임영웅 씨의 이 신곡 모래알갱이 음원 순위에 대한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원 차트 일 위로 직행했다. 이런 기사들 일간스포츠 연합뉴스, 제이티비씨 스포츠 동아, 엠비씨 연예, 텐아시아, 이데일리, 엠케이스포츠 등 지금 엄청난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지금 현재 임영웅 씨 신곡에 대한 뜨거운 반응, 이 열기를 취재한 기사들이 도배가 되고 있는데요. 공개되자마자 차트인뿐만 아니라 실시간 차트 일 위에 올랐다, 기록을 세웠다. 이 지난 육 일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모래알갱이가 공개가 됐는데 두 번째 자작곡 서정적 가사와 임영웅의 휘파람이 돋보인다. 이, 이 휘파람 소리 때문에 이 곡의 낭만과 매력이 배가 된다는 분들 정말 많으십니다. 이 휘파람 그러면은 좀 낭만적이지 않으십니까? 임영웅 씨의 휘파람의 소리는 정말로 너무 폐부를 찌른다고 해야 되나요? 가슴을 콕 찌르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어느 육십 대 부부 이야기에서도 임영웅 씨가 휘파람을 부는데 그때도 그 휘파람 소리에 매료돼서 임영웅 씨를 더욱 좋아하시게 됐다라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자, 이번에도 임영웅 씨의 휘파람이 이렇게 곡에 들어가면서 더욱더 그 곡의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자, 지금 현재 모래알갱이 발표와 동시에 멜론, 지니, 벅스 주요 음원 사이트 진입. 또한 뿐만 아니죠. 이 모래알갱이 멜론 실시간 차트 일 위를 무려 오후 여섯 시 어제죠. 그리고 오늘 자정까지 기록했습니다. 자, 연합뉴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신곡 모래알갱이 음원 차트 일 위로 직행했다. 이런 기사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모래알갱이 말이죠. 오전 아홉 시 멜론 톱 백 차트와 지니 톱 이백의 정상에 올랐다. 자, 여자아이들 퀸카, 에스파, 스파이시, 아이브, 아이브, 아이엠 등 쟁쟁한 걸그룹을 모두 물리쳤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자, 모래알갱이에 대한 아주 뜨거운 관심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이 멜론뮤직에서 임영웅 씨의 이 모래알갱이가 엎치락뒤치락 상위권에서 오가고 있습니다. 언제 일 위에 재진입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만큼 굉장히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또 지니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영웅 씨의 이 모래알갱이 순위 언제든 이 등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지금 언제든 일 위 탈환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굉장히 선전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 모래알갱이가. 팬분들 스트리밍 활동 열심히 해주셔서 임영웅 씨가 음원 사이트에서 아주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다. 또 임영웅 씨의 유튜브에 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뭐가 보이시나요? 뭔가 변화가 있죠. 임영웅 씨의 이 상단에 이 사진과 이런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뭐죠 여기가? 모래알갱이라고 신곡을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면서 뮤직비디오 속에 임영웅 씨의 모습이 여기에 이렇게 담겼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작은 글씨인데 제가 여러분들 읽어드릴게요. 그렇게 편한 숨을 쉬듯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 라는 가사가 적혀 있습니다. 이 모래알갱이의 이 가사 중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쓴 겁니다. 우리 팬분들에 대한 사랑의 고백이겠죠. 이렇게 임영웅 씨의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과 이런 것들의 변화가 있을 만큼 임영웅 씨가 이 모래알갱이에 대한 애정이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리고 또 변화가 있어요. 이건 어디죠? 또 임영웅 씨의 쇼츠 채널입니다. 근데 여기도 임영웅 씨가 이렇게 이 옷을 입고 엘에이의 한 인근에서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이것도 변화가 있죠. 이번에 임영웅 씨의 이 뮤직비디오 그리고 마이 리틀 히어로에 나오는 장면 중에 하나일 것으로 확신이 됩니다. 자, 이만큼 임영웅 씨가 이 모래알갱이에 대한 굉장히 큰 기대와 또 관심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대목이죠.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떠십니까? 자, 저희 지금 모래알갱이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한 길거리를 걸을 때도 흥얼거리게 되고 뭐 버스를 타도 흥얼거리게 되고 어디서나 이 노래를 자꾸자꾸 부르게 되는데요. 지금 인기 급상승 동영상 순위에서도 굳건합니다. 이 최신, 자, 지금 유이십 선수들이 팔 강을 넘어서 사 강으로 진출했거든요. 그 영상을 누르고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축구가 엄청나게 대국민적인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의 모래알갱이가 유이십의 영상을 누르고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튜브 조회수 집계는요, 한 아이디당 두 번 이상 집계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이, 그거 뭐, 뭐 영웅시대만 듣는 거 아니야? 영웅시대가 자꾸 들어가지고 조회수가 높아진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조회수 클릭을 해도 반영이 되지 않는다. 이거는 우리 영웅 씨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임영웅 씨의 이 모래 알갱이를 굉장히 열심히 듣고 있고 자주 듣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중적인 성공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렇게 모래 알갱이로 저희는 하루하루 너무너무 기쁜 순간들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지금 임영웅 씨의 이 모래 알갱이에 대한 이 서정성, 이 감미로운 멜로디 라인에 대한 음악인들의 찬사, 또 일반인들의 찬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멋있는 댓글도 있네요. 첫사랑, 노래에도 첫사랑이 있다는 걸 깨달았다. 바로 임영웅의 모래알갱이가 노래의 첫사랑이다. 이렇게 멋진 댓글을 달으신 분도 있습니다. 너무 가슴이 아리고 왜 눈물이 날까요? 딸내미가 울지 말라고 달래주네요. 나도 모르게 사는 게 너무 고달팠나 봐요. 이런 댓글도 있어요. 자, 제가 좀 여유가 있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시 같은 댓글들 좀 읽어드릴게요. 너무 글을 잘 쓰시는 분들이 다 모이셨습니다. 임영웅은 모래알갱이, 목소리는 악기, 간주 중에 휘바람도 끝내준다. 이런 댓글입니다. 우리 가요 중에 최고의 노래다. 마음이 뭉클했고 편안하고 감동으로 울컥했다, 포근했다. 여러 감정들이 공존할 수밖에 없다. 이런 느낌들이 너무 좋다. 자, <laughs> 우리 영희님. 또, 또 누가 이렇게 잘 썼을까 했더니 우리 영희님이십니다. 임영웅, 내 가수, 정말 노래 잘한다. 휘파람 소리는 열악기 안 부럽다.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는 내 생전 처음 들어봅니다. 임영웅 사랑합니다. 이렇게 행복을 준 임영웅님 정말 고마워요. 너무 우리 영웅시대 마음을 잘 대변해서 쓰셨습니다. 임영웅님의 신곡 모래알갱이를 한편의 시를 듣는 것 같아요. 마음이 예전 소녀 시절로 돌아간 듯합니다. 진한 감성과 따뜻한 목소리와 어우러져서 마음이 찡합니다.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이런 댓글들도 남기셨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댓글을 읽다 보면요. 그냥 시간이 훅 갑니다. 마음이 너무 따뜻해집니다. 아, 내 마음이 바로 이거야. 이분도 나랑 같은 생각을 했구나. 이런 생각들이 드는 댓글들이 정말 많거든요. 자, 임영웅 씨의 모래알갱이가 이렇게 우리들에게 힐링과 위안과 그리고 따뜻한 감성을 불러일으킨다. 이런 이야기를 또 드리면서요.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